계속 굳이 제가 일본인 스파이로
아, 네, 네. 그 점도.
설정을 한 이유가 첫 번째는 정말로 제가 어떠한 책을 예전에 그 관련된 책을 읽었는데 정말로 좀 북한에서 활동하는 일본인 스파이가 있다라는 그런 정보를 실제로 접한 책이 있었고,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좀 A와 B가 서로 소통이 안 됐을 때 그런 오는 소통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오는 그런 애로사항을 좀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습니다.
아, 네. 아, 네. 네.
그래서 계속 탈옥수가 말하는 언어와 이런 경찰이 말하는 언어가 서로 같지만 서로 겉돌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막 서로 게임이 이루어지는 듯한 좀 소통에 관련된 커뮤니케이션에 관련된 그런 좀 메타포 그런 표현해보고 싶은 것도 좀 있었습니다.
네, 맞아요. 네. 네.
네.
네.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의 또 타이밍이 또 기가 막히다고 생각한 게 또 그 통신이 잘 안 되는 게 또 얼마 전에 KT.
아, 그러니까요.
네.
<laughs>
그래서 아니 이거는 뭔가 <laughs> 엄청난 작품이 아닌가.
예.
<laughs> 이것도 예상을 하셨는지.
아, 전혀, 전혀, 전혀 몰랐습니다.
<laughs>
아니, KT가, 제가 KT를 쓰거든요.
네. 네.
KT고 사무실에 마포다 보니까 딱, 예, 정말, 그때 주말에 정말 핸드폰이 안 터진 상황을 실제 겪어봤습니다.
하필이면. 네. 네. 정말. 네. 네. 아, 네.
예. 와, 그래서 이게 타이밍이 이게 진짜 누구나 그렇거니와 사람은 정말 하고 싶은 걸 해야 된다.
<laughs> 네. 네. 아, 네.
유행을 따라가려고 하다 보면은 뒤쫓아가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
아, 네.
이게 뭐 어떠한 형태로든 큰 예산이든 아주 작은 작은 예산으로든 하고 싶은 거를 정말 꾸준하게 정말 본인의 주체적인 생각대로 밀어붙여야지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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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way.
아, 예, 정말 my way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다시금 느꼈습니다.
My way. 네. 네. 그리고 저는 이제 큰 얘기도 넘어서 약간 영화의 자잘자잘한 소재들도 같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, 예를 들어서 저는 좀 N차 관람을 하다 보니까 또 보였던 게 처음에 이게 초반에 전화를 잘못 걸었던 한 남성분이 감독님 목소리였던 것 같은데.
아, 내장탕. 네, 맞습니다.
아, 네네네.
예.
<laughs> 근데 전 그것도 굉장히 이제 재밌게 읽히는 거예요. 왜냐면 내장탕이잖아요. 그러니까 살인 자꾸 토막살인 토막 낸다 그러고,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죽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 그것도 의도하신 건가.
예.
<laughs>
어떻게 아셨는지요? <laughs> 예, 살짝, 예, 의도한 것도 있긴 합니다.
네. 네. 네.
대놓고 무슨 뭐 자르고 썬다라는 걸 직접적으로 은유하기보다는 제가 아무래도 약간 블랙 코미디적인 성향을 조금 뭐 의도치 않게, 반은 의도했구나.
네. 아, 네. 네.
넣다 보니까 이렇게 표현을 한 것도 있긴 합니다.
아, 네. 그래서 막, <laughs> 아, 진짜 내장탕집 제대로 전화하신 게 맞는데. <laughs> 스페셜 내장탕이 있는데 <laughs> 끊지 말으셔야 되는데 약간 뭐 이런 생각도 들고.
아,
네, 그리고 그 탈옥수분 캐릭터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. 약간 매력적, 약간 웃기다 해학적이라고 해야 될까요?
음. 예.
막 약간 그 오겐키 데스까 약간 그 명대사에도 막 올라와 있던데 그것도 그렇고 약간 계속 자기가 죽이지는 않았다.
네. 네.
솔직히 그것도 되게 좀 독특했어요. 어떻게 그러니까 보통 잘랐는데 죽이진 않았다 이렇게 말한 것도 좀 의미심장하게 느껴졌거든요. 그게 왜 그런 의도로 그런 대사로 하셨는지.
네.
네.
제가 예전에 뭐 그것이 알고 싶다라든지 뭐 다른 그런 사건, 강력 사건 관련 프로그램들을 뭐 접하고 좀 관련된 분들 뭐 취재하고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 살인범들이 관련된 진술을 할 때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
네.
뭐 다 한 거 맞는데 죽이지는 않았다.
네. <laughs> 아, 정말요?
묻은 거 맞고 뭐 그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좀 더러 있다고 한 그런 뭐지 취재를 하면서 그런 경우 들었기 때문에 와 이게 죽이지는 않았다라는 그만으로도 본인이 아주 그런 뭐지 확정 판결을 받을 때 유리한 상황, 본인에게 좀 유리한 상황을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한 것도 있고, 근데 정말 본인은 본인은 죽이지는 않은 의도였는데 얘가 그냥 팍 죽은 거다 그런 의도로 뭐 자기 확신에 의해서 얘기하는 걸 수도 있을 거고 그러한 상황이 매우 재미가 있더라고요.
아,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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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네. 음, 네.
그래서 이 탈옥수의 캐릭터에 대입을 하면서 좀 영화적인 설정을 좀 더 가미해서 좀 블랙 코미디적인 성향을 좀 더 넣어서 좀 지금의 캐릭터가 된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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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또 중간에 막 환영처럼 약간 총구를 겨누는, 초소에서 총구를 겨누는 그런 모습도 나오잖아요.
네. 네.
그것도 약간 환영인지 아닌지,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이 이게 환영인가 진짜 아닌가, 이게 진짜 저 여자가 진짜 실제로 이 사람이 알려주려는 게 맞나, 저 외국인, 그러니까 일본인이 진짜 간첩이 맞나 아닌가 그런 것들, 그러니까 한국어를 할 줄 아나 모르나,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좀 일부러 모호하게 틀어놓으신 요소들이 많다고 생각이 들었고, 저는 그 총구를 겨누는 것도 좀 뭐랄까 약간 환영인지 아닌지 해서 그 공간을 좀 더 입체적으로 연출을 하시지 않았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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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아, 정확하게 <laughs> 맞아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예. 아이고, 너무 잘 짚어주셔서.
네. N차 관람, 네. 이 영화가 정말 재밌습니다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지금 IPTV와 VOD로도 지금 서비스 중이니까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유튜브 구독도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여기 질문이 또 있으시다고. 네. 네, 제가
아,
왔다 갔다 하셔서.
네.
제가 이 영화를 다 보면서 맨 처음에 사실 조금 늦게 들어와서 했는데 한 번에 몰입이 좀 됐던 이유가 보통 영화는 좀 내가 3인칭에서 본다 치면 이 영화는 내가 2인칭, 적어도 2인칭?
네.
내가 돼서 본다. 이게 촬영 기법이 되게 좀 특별했던 거라고 생각해요. 물론 공간적 제약이 있잖아요. 지뢰를 밟아서 주인공이 이렇게 멀리 못 돌아다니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자꾸 왔다 갔다 시선만 분리되는 상황이어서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좀 감독님께서 특별히 좀 연출하신 게 있다고 또 생각이 들거든요. 그거의 연장선에서 환영도 보였다 생각을 하고 그런 거가 어떤 거에서 감명받으셨나 아니면은 또 좀 이것 또한 그 제작비가 없어서 그냥 <laughs> 재간을 부리신 건지 <laughs> 궁금합니다.
이게 말씀하셨던 대로 빠르게 해당 캐릭터 2인칭으로서 몰입을 할 수 있었던 이유라면은 어찌 보면은 제가 뭐 다른 뭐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던 거긴 하지만은 카메라를 handheld를 다 사용을 했었습니다. 이게 보면은 카메라가 뭐 일반적인 아주 사이사이에 그런 정적인 픽스 샷 일부 제외하고는 95% 이상은 거의 격렬한 handheld를 사용을 했는데, 이건 마치 지뢰를 정적으로 지뢰를 밟고 있기 때문에 카메라의 무빙은 동적으로 가자. 이게 설령 좀 거칠고 흔들린다 하더라도 이 지뢰를 밟고 있는 경찰의 정말 위험하고 무서운 두려운 심리적인 감정을 좀 카메라의 무빙으로서 좀 보여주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고, 또 말씀해 주셨던 대로 그 옆에 지켜보는 사람도 얼마나 그 상황이 보면은 자제가 좀 힘들지 않겠습니까?
네. 네.
좀 그러한 묘사를 좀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좀 많이 좀 흔들었습니다.
네.
<laughs> 아마 이게 좀 정적인 무빙으로 일반적인 픽스 샷으로 아마 촬영을 했더라고 하면은 이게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게 공간이 하나고 인물이 줄곧 서 있기 때문에 30분 이상 지나면은 이 영화에 몰입을 하기 좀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카메라의 무빙과 그런 촬영 설정, 좀 격렬한 줌인, 줌아웃도 좀 넣은 것도 이렇게 좀 의도를 한 것도 있고, 그럼으로 인해서 그 연장선상으로 좀 여러 가지 이게 정말 뭐 벌에 쏘이는 게 벌 소리가 환상일 수 있는 거고, 정말 초소에서 그런 초소의 총구가 환영인지 아닌지 그런 좀 주인공이 착각과 혼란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그런 여러 요소를 다 포함을 해서 카메라를 좀 handheld로 한 것도 있습니다.
네.
네. 그래서 저도 그렇게 카메라가 계속 흔들리는 게 뭔가 약간 그러니까 집중이 안 되는 요소인 것 같으면서 굉장히 약간 현기증 나는데 그 현기증이 약간 불필요하고 뭔가 좀 거슬리는 현기증이 아니라 좀 되게 진짜 그 공간을 좀 흔드는 뭔가 균열을 만들어내서 거기에 뭔가 거기서 뭔가가 튀어나올 여지를 뭔가 주는 그런 흔들림이지 않았나.
예.
<laughs> 저 약간 좀 사회자라기보다는 팬심이 지금 좀 사심이 <laughs> 가득 들어간 것 같네요.
아, 멋진 표현입니다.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그래서 실제로 지뢰를 밟고 얼마나 현기증이 나겠습니까? <laughs> 예.
네네. 네.
그런 표현을 이게 뭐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고, 그래서 handheld로 좀 불안한 감정을 좀 표현을 하자라고 해서 이게 줌인 줌아웃 많이 쓴다라는 게 좀 상황과 좀 생각이 좀 감정적인 그런 비약이 되게 심하게 되지 않겠습니까?
네. 아, 네.
그래서 그러한 표현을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? 뭐 CG나 뭐 그런 다른 뭐 외부적인 뭐 그런 효과 없이 그 고민을 해서 이렇게 좀 촬영 컨셉을 잡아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한 겁니다.
네. 아, 네. 그리고, 지금 또 생각나는 대사 중에 하나는 그 일본인 간첩이 이제 나도 그냥 좀 도와주고 싶은데 그냥 나도 명령을 받는, 지시를 받는 의뢰 입장일 뿐이라고 그 부분도 좀 사실 의미심장했거든요.
예. 아, 예.
왜냐하면 비무장지대에서 탈옥수랑 그 다음에 아무런 자신의 지위를 전혀 이용할 수 없는 형사랑 그 다음에 간첩인데 뭔가 지시를 받는 간첩? 뭔가 다들 위치가 그렇게 뭔가 엄청 뭐라고 해야 되죠? 진짜 말 그대로 을들의 각 축장 같다는 느낌도 들고.
각자의 메커니즘 속에 소속되는 하부 구조의 그런 조직, 하부 구조의 그런 좀 일부라고 할 수 있긴 하지만 그들이 어찌 보면은 단순히 뭐 을이지만은 단순히 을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각자의 캐릭터 주체적으로서 움직이게 하는 그런 상황이면 어떨까라는, 어찌 보면 일본인 스파이조차도 각자 뭐 본인대로 움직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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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또 탈옥수는 탈옥수대로 각자로 움직이고 그래서 그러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
네. 네.
제3의 공간인 비무장지대라는 공간에서
네. 그 탈옥수는 정말 차라리 갇혀있는 게 <laughs> 차라리 낫지 않았나. 여기에 갇혀가지고 <laughs> 왜 더 이상한 곳에 더 큰 감옥에 갇혀버렸다.
너무 본인의 자아를 너무 심하게 발현하다가 <laughs> 그렇게
네. 네, 잘 찍기를 잘한다고 이러면서
예.
<laughs> 그랬는데, 그것도 너무 좀 웃겼고, 약간 그 해학적인 그런 캐릭터도, 그 와중에 포마드를 또 굉장히 잘 발라서, <laughs>
네. 네. 아, 제가 올백 스타일을 개인적으로 좀 좋아해서 <laughs> 어릴 적에 즐겨봤던 영웅본색 정전자, 뭐 그런 지존무상 그런 <laughs> 영화들, 홍콩 영화들에 대한 그런 개인적인 오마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네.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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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 네.
<laughs> 올백을 고수합니다.
아, 네. 그래서, 탈옥수인데 굉장히 잘 어울렸다.
Tubular cut, layered cut보다는 <laughs> 올백이 낫지 않겠습니까?
<laughs> 네. 네.
그렇다고 실제 삭발을 할 수는 없고 영화적인 설정으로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네. 네. 아, 그리고 그리고 제가 이제 보니까 약간 스릴러나 이런 쪽 장르 쪽으로 많이 하시는 거 많이 이제 찍으신 것 같은데, 제가 이제 감독님 유튜브를 본 바로는 유튜브 <laughs> 그 와중에 다시 구독 버튼 <laughs> 눌러주세요.
네. 네.
<laughs> 네.
아, 구독 버튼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중간중간 이렇게 <laughs> 홍보를. 그렇게 봤을 때 이제 예전에 찍으신 영상 같은 거 설명을 하시면서 이제 학부생 시절에 찍은 영상도 이제 다 스릴러 같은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누구 지갑을 훔쳤다던가 아니면 뭐 mad scientist라던가 이런 소재들을 많이 쓰시더라고요.
아, 예. 아, 예. 네.
그래서 좀 뭐랄까 스릴러에 대한 좀 보시는 관점이 좀 전문가라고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, 이런 스릴러에서 좀 차별화된 본인만의, 감독님만의 차별화된 스릴러 지점이 있다면 어떤 거라고 할 수 있을까요?
네. 음.
네.
타이밍과 이 캐릭터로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
그러니까 캐릭터에 관련된 이 캐릭터를 주체적으로서 바라보게 되는 애정의 시점과 그리고 이 상황에서 A라는 상황이 지속되면 B가 되겠지라고 일반적 관객들이 생각하면은 B 말고 B 플러스 혹은 C로 가자라는 그러한 좀 흐름상의 타이밍, 그 흐름이라는 게 단순히 뭐 식스센스급의 반전 그런 게 타이밍을 뺀다라기보다는 좀 캐릭터가 어차피 같은 길로 가더라도 오소길을 통해서 가든지 뭐 옆길로 가든지 어떻게 어떤 길로 가느냐에 따라서 그 보는 풍경이 달라지듯이 목적지는 하나 하더라도 흐름으로서의 그러한 캐릭터의 타이밍과 그리고 캐릭터에 대한 애정, 어찌 보면은 뭐 저뿐만 아니고 이 세상 모든 감독님들이나 뭐 작가님들이 마찬가지겠지만은 만든 캐릭터에 대해서는 본인이 좀 어떤 의미로서는 뭐 좀 분신 같기도 하고 또 다른 자아 같기도 하고 모든 게 본인을 통해서 나온 캐릭터니까 뭐 어떠한 작품들을 오마주일 수 있고 어쨌든 그러한 애정을 있기 때문에 만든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런 캐릭터에 대한 뭐 애정이 있기 때문에 좀 뭐 차별이라기보다는 아마 그러한 요소가 좀 더 표현을 하게 되면서 좀 더 고민을 하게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네. 아, 네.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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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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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캐릭터와 <laughs> 흐름. 네, 흐름.
타이밍.
네, 타이밍과 캐릭터. 그런 점에서 약간 뭐랄까, 이제 다 이야기를 끌고 가는 모든 이야기들이 다 전 이야기의 힘이 이제 갈등을 얼마나 잘 이렇게 구조, 잘 연출하고 잘 구성을 하느냐가 특히 스릴러 같은 경우는 그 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, 정말 아무런 공간이 사실 진짜 한정돼 있고 지뢰를 밟았다는 그 갈등 요건 외에 그 핸드폰과 뭐 이렇게 뭐 핸드폰이라던가 그런 이제 한정된 소재인데 정말 나머지 캐릭터끼리의 그런 뭐랄까 갈등으로 서로의 뭐랄까 서로의 욕망이 부딪힌다고 해야 되나요?
음.
서로가 원하는 것들을 얻기 위해서 계속 서로 겉도는 그런 걸로 좀 갈등을 연출을 하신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.
아, 정확하게 이렇게 또, 아, 이렇게
네. 네. <laughs> 제가 너무 너무 잘 봤나요?
빨간 펜 선생님처럼 이렇게 아주, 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또, 아.
제가 왠지 소고기를 조만간 <laughs> 얻어 먹을 것만 같은.
아, 그래야 되겠네요. 아, 예.
네. 네.
이 모더레이터로서 지금 해주시는 그 도우리 칼럼니스트님도 유튜브가 있습니다.
네. 네.
제가 또 영상을 걸어 놓을 테니까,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얼른 올려야 되는데 <laughs> 지금 안 올리고 있어요.
<laughs> 아, 저도 좀 올려야 되는데 지금, 예.
네.
언제 콜라보 한번 할까요?
아, 네네. 저야 좋죠.
예. 아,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감사합니다.
예. 약속한 겁니다.
<laughs> 네, 네.
영상을 보시나.
<laughs> 박제됐어요. 영원히.
<laughs>
<laughs> 네. 정말 기대가 되네요. 혹시 좀 더 추가 질문 같은 거 하실 분 있으실까요? 저기 <laughs> 있으시다고 하네요. <laughs> 네, 여기 추가 질문. 여기
아, 또 열성적으로 질문, 아, 감사합니다.
네, 진짜 정말 극성팬이셔가지고.
진짜 제가 막 중독됐어요.
네.
이 영화를 보고 <laughs> 감독님한테 <laughs> 막 질문이 자꾸 생각이 나서.
아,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아까부터 계속 질문하시려고.
아, 예.
네.
이게 저는 질문이라기보다는 감상평일 것 같긴 한데 저는 자꾸 캐릭터에 사실 집중이 되더라고요.
네. 아, 예, 예. 네.
소재도 한정돼 있고 한데 캐릭터가 이 영화를 진짜 끌고 갔잖아요. 지뢰라는 소재 이런 것보다도 캐릭터들이 뭐가 되게 잘 된 것 같아요. 저는 몰입이 되게 잘 설정됐고 그렇다고 하는데 가장 대립되는 캐릭터가 이제 탈옥수랑 형사잖아요. 근데 탈옥수가 오히려 다정하게 말을 하고 아무래도 위치, 갑을 위치? 근데 그것도 이제 탈된 상태잖아요. 왜냐면은 이제 형사는 움직일 수 있는 저기가 없고 오히려 자기는 탈옥수인데 자유롭게 도망갈 수 있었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그런 거잖아요. 근데 오히려 다정스럽게 말하고 그리고 또 감정적이고 이게 다 원래 여자들의 형용사였잖아요. 여성들의 형용사였잖아요. 근데 오히려 그리고 형사는 <laughs> 차분하게 대처하려고 하고 물론 차분하지 않은 되게 긴박한 상황이었지만 차분하게 감정을 억누르려고 하는 게 그게 잘 몰입이 됐고 또 이런 게 오히려 좀 저는 감독님의 풍자와 해야 뭐 좀 상징적인 공감성?
정말 광팬이시네요.
<laughs> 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제가 진짜 감독님 유튜브 구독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큰 힘이 됩니다.
네.
유튜브 구독 눌러주신 분이 제일 요즘 고맙더라고요. 정말로.
아, 네.
<laughs> 예.
<laughs> 네. 요새 유튜브가 정말 핫해서. <laughs> 네.
예. 그러니까 그 반은 취미로 좀 시작을 했던 유튜브인데 제가 뭐 즐겨봤던 영화들에 대한 뭐 그런 감상이라든지 그리고 또 예전에 제가 만들었던 단편들 올리고 그리고 또 제가 또 장편 영화들을 찍는 틈틈이 또 그런 좀 단편들도 지금 찍고 있거든요.
네. 아, 네. 네.
실험적으로 최근에도.
아,
그래서 그러한 영상들을 좀 꾸준히 유튜브에 올리니까 재밌더라고요, 이게 또.
네.
예, 그래서 꾸준히 뭐 구독자들을 늘리기 위해서 무슨 자극적인 걸 뭐 그냥 죄송합니다 컨텐츠도 올릴까 막 그런 생각을 품었더라면은 이렇게 못했을 텐데 정말 정말 제가 좋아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꾸준히 하다 보니까 감사하게도 구독자분들이 뭐 확 뛰진 않지만 조금 조금씩 늘고 있어서 좀 매우 뿌듯합니다.
<laughs> 네. 네. 아, 네. 네.
예.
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my way가 정말 <laughs> 오늘 토크의 결론은 my way가 중요하다.
예. 아, 이제 저 돈만 벌면 될 텐데.
<laughs> 네.
<laughs> 이게 참 이게
네, 계속 my way 하셔서 돈까지. <laughs> 네.
먹고 사는 데만 지장 없게끔 <laughs> 데스트랩 같은 작품만 좀 꾸준히 만들 수 있게끔 열심히 한번.
아, 네. 아, 네.
예.
네, 나머지 DMZ 시리즈도 정말 기대되고요.
네.
저도 관객과의 토크, 이제 광팬과 함께한 <laughs> 관객과의 토크 정말 <laughs> 재밌었고요.
아, 예. 저도 너무 뜻깊고 뿌듯합니다.
네. 네, 다음 영화, 감독님 다음 영화랑 유튜브에 다른 많은 콘텐츠들이 있으니까 많은 구경해주시고 <laughs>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많은 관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아, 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